현재 우리나라의 양수발전소는 청평, 삼랑진, 무주, 산청, 양양 등이 있는데 이들은 모두 후자의 순양수식 발전소이다. 종래의 조력발전소에 있어서 상계의 조력발전은 바닷물의 간만의 차에 의한 위치에너지를 전력으로 변환하는 발전소로서 그 설치 장소는 가능한 한 간만의 차가 큰 곳이 바람직하다. 곧 바닷물이 민물로 밀려왔을 때 이것을 해안에 건설된 저장지에 유도해서 저장하고 썰물로 빠져나갈 때 저장지로부터 저장한 바닷물을 바다로 낙하시켜서 양수발전의 경우와 마찬가지로 발전기를 구동해서 발전하는 방식이다. 이상과 같이 수해조절용 시스템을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